코딩 셰프입니다. 제가 플러터 설치 및 세팅에 관한 강좌를 올린 지도 어느덧 이 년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플러터가 이 점 영으로 버전 업그레이드 되었고 현재 이 점 팔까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 점 영 버전부터 적용된 널 세이프티로 인해서 그 이전의 강좌들에 대한 문의가 자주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처음 플러터에 입문하시거나 제 강좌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전반적으로 플러터 세팅과 널 세이프티 관련해서 코딩셰프 채널에 대한 설명과 사용법을 알려드리고자 간단하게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플러터 세팅에 관련해서 순한맛 이 번 강좌에서 설명한 플러터 에스디케이와 환경 변수 설정은 현재와 별다른 변화가 없으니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순한맛 삼 번, 사 번 강좌 역시도 현재와 별다른 변화는 없습니다. 다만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그동안 여러 차례 업데이트 되었고 인터페이스가 제 강좌에 비해서 꽤 많이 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가령 예전 제 강좌에서는 에이엠디 매니저를 찾기 위한 인터페이스는 이런 모습이었는데 현재는 이처럼 우측 상단에 점 세 개를 클릭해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도 플러터 앱 개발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plugins 메뉴도 이처럼 좌측으로 빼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 강좌에서 함께 설치했던 Visual Studio Code는 저는 현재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브이에스 Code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생기는 이런저런 에러들 때문에 좀 짜증스러워서 순한맛 후반부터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사용해서 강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각자의 취향이고 선택입니다. 그리고 브이에스 Code의 장점도 충분합니다. 다만 제 강좌를 따라오시는 입문자분들은 Visual Studio Code를 굳이 설치할 필요 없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사용하시면 후반부로 갈수록 좀 더 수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사용할 때 플러터 프로젝트는 여기 상단에 New Flutter Project 버튼을 클릭해서 생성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여기 플러터 에스디케이 경로가 잘 잡혀있나 확인해야 합니다. 혹시 경로가 안 잡혀있다면 이 버튼을 클릭해서 자신이 설치한 플러터 에스디케이가 있는 경로를 찾아가서 지정해주면 됩니다. 또한 처음에 새로운 플러터 프로젝트를 생성할 때 프로젝트 파일들이 저장되는 폴더를 지정해주는 문제로 종종 애를 먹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하려면 미리 플러터 프로젝트 파일들이 생성될 빈 폴더를 만들어 놓고 그 폴더를 지정해주면 됩니다. 저는 플러터 앱이라는 폴더 안에 New Project라는 폴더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Next 버튼을 누르고 이처럼 자신이 만든 새 폴더를 찾아가서 지정해주면 됩니다. 이제 오케이를 누르면 이처럼 project name이 내가 지정한 폴더 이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Finish를 누르면 이처럼 새로운 플러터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고 New Project 폴더 안에 들어가 보면 역시나 플러터 파일들이 생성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꼭 명심해야 할 것은 폴더명이나 경로에 한글이나 underscore를 제외한 특수 문자가 들어가면 절대로 안됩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우리가 생성한 프로젝트를 보면 먼저 여기 readme 파일은 꺼주시고요. 좌측에서 이처럼 프로젝트가 선택되어 있는 상황에서 New Project를 펼쳐주면 이처럼 플러터 프로젝트 파일들이 보입니다. 이제 lib 폴더로 가서 main 닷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띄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플러터 이 점 오 버전 이후로 이렇게 static widget이라는 것 앞에 const 키워드라는 것을 붙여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처럼 노란 밑줄이 생깁니다. 순한 맛 강좌는 플러터 이 점 오 버전 이전 강좌이기 때문에 static widget 앞에 const 키워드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강좌를 따라오다 보면 이 노란 밑줄이 상당히 거슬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여기 pubspec 닷 yaml 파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flutter lint라는 것을 이처럼 커멘트 처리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pub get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main 닷 파일로 가보면 이처럼 노란 밑줄이 사라집니다. 이제 그 외의 강좌들은 쭉 따라오시면 되고요. 순한 맛 십이 번 강좌에서부터는 종종 dartpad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이것이 dartpad라는 것이고요. 작년까지는 dartpad에서 null safety 사용 여부 설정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변수의 값을 할당하지 않고 선언만 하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우선 다트나 그 외 언어에 대한 배경 지식이 거의 없이 제 강좌를 따라오신다면 제 강좌에서 이렇게 값을 할당하지 않은 변수의 선언에는 타입 뒤에 물음표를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처럼 에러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순한 맛 십이, 십삼 번 강좌를 시청한 후에 여기 플러터 뉴스 재생 목록에 null safety 관련 영상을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플러터 뉴스 재생 목록에는 세 번에 걸쳐서 나름 세세하게 null safety에 대해서 설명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강좌를 직접 제작하는 입장에서 말씀드린다면 입문자분들은 순한 맛 오 번, 칠 번, 팔 번, 십이 번, 십삼 번 내용을 꼭 잘 이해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조금 매운맛 강좌 중간에 제작한 순한맛 이십육, 이십칠 번 패치 강좌도 있습니다. 플러터가 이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새로운 버튼들과 scaffold 메신저라는 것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순한맛 강좌를 따라오시다 보면 버튼을 만들기 위해서 raised button이라는 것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버튼을 불러오면 이렇게 줄이 그어져서 보입니다. 이 의미는 deprecated, 즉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raised button을 아예 사용할 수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권장하지 않는다는 의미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순한맛 강좌를 따라오시면서 raised button을 사용하셔도 되고 여기 패치 강좌를 참고하셔서 새로운 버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 정도를 유의하시면 플러터 입문자분들이 순한맛 강좌를 따라오는데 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강좌별로 에러나 문제가 발생하면 영상의 댓글들에서 답을 찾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 저한테 질문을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동안 기본기란 측면에서 순한맛 강좌들을 좀 더 보강해 달라는 요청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순한맛 시즌 투 강좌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순한맛 시즌 투 강좌에서는 앱을 만들기 위해서 알아야 하는 기본 기능과 다트 문법에 대해서 좀 더 다양하게 다루어 볼 예정입니다. 끝으로 제 영상의 댓글 하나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 구독자분은 정말 감사하게도 서울시에서 주관하는 플러터 개발자 양성 과정에 합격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이 기회라는 단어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처음 코딩에 입문하는 분들도 계시고 특히 플러터를 자신의 새로운 커리어로 발전시키고 싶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고 어려워졌고 소위 사 차 산업혁명의 소용돌이로 우리는 점점 이끌려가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코딩에 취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마음이 가지 않는데 억지로 시킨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플러터라는 단어에 관심을 가지고 더 나아가 코딩셰프 채널까지 찾아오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그 기회라는 것을 잡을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 역시도 좀 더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보다 더 좋은 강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코딩셰프의 채널과 함께 플러터가 좀 더 쉽고 친숙하게 여러분들에게 다가갔으면 좋겠다는 소망과 함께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